서울전화 2128-2612번, 서울전화 2128-2612번으로 전화 주시고요. 그리고 문자 메시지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제 또 다음 질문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. 네, 3417번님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. 경기도 하남시네요. 감일지구 투자 및 향후 전망이 어떨까요? 라고 하남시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. 자, 대표님, 이번엔 경기도 하남시 감일지구로 갑니다. 여기 투자할 때 향후 전망 또 어떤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.
네, 지금 하남시에 있는 지금 감일지구는 교통이 사통팔달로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외곽순환도로나 중부고속도로로 나가기 좋은 지금 현재 구리에서 바로 탈 수 있는 그런 고속도로나 돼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인 건데, 지금 그 하남의 감일지구는 5호선하고 9호선이 연장이 됩니다. 그러면 역세권에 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. 또 한 가지는 5호선과 그 9호선이 된다라고 하는 이 9호선이 지금 어디까지 가느냐? 아마도 지금 하남에서 저기 그 김포공항까지 가는 곳까지 논스톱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교통망은 60분이면 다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단축이 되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하남에서는 고속도로를 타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미 강일지구에서는 개발이 되고 입주가 되고 고덕지구, 또 여기 하남에 지금 현재 이쪽도 지금 입주가 되면서 스타필드가 들어가는 이 주변에도 굉장히 나름대로의 굉장히 떴다라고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요. 여기 2020년도에서 2021년도가 되면 9호선이 연장이 되거든요. 그럴 경우에 지금 감일지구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관심도가 있지만 여기에 지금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리면 경기권에 있는 경기도에 있는 여기 하남보다 지금 현재 여기 송파 또 내지는 위례신도시 뒤로 가고 있죠. 그 부분에 조금 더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제가 한번 의견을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.